포덕거려 포덕거려. 오, 오, 이 통의 정체는 무엇일까요? 저희가 오늘 이 통에 배스를 담아서 묵을 겁니다. 설렘 반 긴장 반이에요. 저희 어머니께서 요리 실력이 짱짱거리여서 아무리 맛없는 생선이어도 맛있게 탄생시키실 수 있지 않을까. 어머니 맞죠? 나 집 가야겠다. <laughs> 어, 이거 느낌이 진흙도 아니고 모래도 아니고 되게 이상해. 기분 나빠. 털 없는데. 한 만 오천 원 할걸? 이거를 주우셨다고요?
저기서 주웠어. 저기 물 빠지니까 돌 사이에 탁 박혀있더라고.
우리 어머니 파밍 실력이 대단하십니다. <laughs>
저기 가서 고기를 잡아서 여기로 가져올게요.
저기 저쪽으로? 오케이. <laughs> 이 작고 소중한 개구리가 보이시나요? 진짜 작아. 어? 왔어요? 나! 아!
나! 어.
아, 잠깐만. 아, 진짜? 와, 바로 앞에 배스 얼굴 봤는데 털렸어. 얘네가 다 어디로 갔을까? 여러분, 저희 막내가, 우리 막내가, 아, 저 오늘 먹방 목 찍고 가는 줄 알고 진짜 완전 침울해 있었거든요. 넣어주시면 됩니다. 아, 어? 쟤 왜 저러지? 아니다, 일어났다, 일어났다. 오, 포덕거려, 포덕거려. 오, 오, 필드가 여러분들, 엄마 한 마리도 안 잡힐 수가 없는 필드잖아.
여기 오면 기본이, 기본이, 기본이 진짜 네다섯 마리야.
엄마, 이게 막내가 이뤄낸 기적이야. 아니, 오늘은 왜, 왜 이렇게 발작 없이 왜 이래?
아, 나 진짜 밤에 또 올 것 같아. 아니, 이렇게 못 잡은 적이 하나도, 엄마 오늘 일주일도 못 봤어.
이모들 손잡고 나들이 하는 기분이 어때, 배스야? 너가 언제 이렇게 바깥세상 구경 좀 해보겠니? 야.
몰라. 아, 이게, 이게 비늘 살아있는 거를 처음 해봐요.
야, 우리 엄마 그림 나온다. <laughs> 표정이 엄마 거의.
오.
오, 과연? 오, 싹 뺏기나?
살이 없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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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, 오, 다 날라간다. 어. 와우.
아니야, 이거 껍데기만 한 거야. 봐봐.
아, 일부러.
막내님 어떠신가요? 어머니의 변명을 들으신 소감이?
엄마 영말이거든요. 네.
네, <laughs> 역말이라고요?
네, 존재하지 않는.
<laughs> 존재하지 않는 말이래, 엄마. 아, 어디?
요 뒤에.
아. 그 보고 있구나. 이거 이쁜이 여기 밥만 먹어.
상추에다가
버터에다가 이거 배스 이제 하는 거야?
어, 막내하고 딸하고 먹어야 돼.
뭔 소리야?
우리 조금씩 나눠 먹어야지.
넣는데.
밥, 엄마가 밥이랑 카레 해주면 그 위에 플레이팅 해줄게.
아니, 이거 놓고 야채 또 있어.
자, 저희 어머니표 첫 배스 요리.
배스가 살짝 살포시 살이 부서져가지고 이렇게 위로 올라오고.
농어랑 똑같은 거야, 농어.
과연? 어, 막내가 구역질을 안 하는데? 얘 비 엄청 약하잖아.
응.
배스 살만 일단 먼저 한 입. 음, 진짜 비린 맛이 하나도 없어.
어때? 쫄깃하기도 하다.
고등어랑 조기랑 합쳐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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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포슬포슬한 식감은 조기고 맛은 고등어에 간 안 한 그런 고등어 맛이 나네.
응,
민물 농어라고 그래.
아, 후추랑 진짜 잘 어울린다.
응.
엄마는 배스 첫 느낌이 어때?
엄마도 비위가 약해서 사실 먹는 거 거북했는데, 어, 맛있어.
다음에 튀김 아직 아예 좀 옷을 입혀가지고 튀겨가지고 막걸리 한 잔. <laughs> 막걸리 한 잔. 아, 고소하게.
응, 막걸리 하자. 음.
밖에서 먹으면 이게 맛이 두 배야.
응.
자, 여기 보고 엄마 마지막 엔딩 인사 한번 해주세요. 항상 하는 거. 아, 아니, <laughs> 안녕.
주셔서 고맙습니다.
안녕. 아, 저희 어머니께서 엔딩을 다시 찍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굳이 굳이 귀찮아 죽겠는데도 카메라 이렇게 켰습니다. 어머니 그러면 이렇게 안녕 해주세요.
너무 멋있어요.
<laughs> 만족, 만족하십니까? <laughs> 가시죠. 아, 바쁘다.